Hi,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 이제 해가 뜨고 있죠. 어제 일몰을 못 봐가지고 일부러 오늘 알람 맞춰놓고 이거 일출 보려고 일어났는데 되게 이쁩니다. 일단 일어난 김에 지금 이제 씻고 나가면은 저기 태극권을 가르쳐준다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일출 보면서 태극권을 배워보겠습니다. 지금 날씨는 되게 바람도 많이 불고 신선하고 살짝 초가을 같은 그런 날씨예요. 뭐 낮 되면 더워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옥상 이제 지금 올라왔는데 경치가 정말 이쁩니다. 여기 근데 태극권 한다 해가지고 올라왔는데 뭐 사람이 아무도 없네. 자꾸 저기 뭐 무술의 고수같이 생기신 여성분이 있는데 자꾸 도망다녀요. 하기 싫은가 봐. 네, 저쪽 사부한테 물어봤는데 오늘은 사람이 없어서 태극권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경치 구경이나 하래요. 아, 이쁘긴 하다. 여기서 한 좀 구경 좀 했다가 저기 조식 먹으러 가볼게요. 어제 액티비티 활동을 너무 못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카약이랑 뭐 이것저것 해보겠습니다. 자, 1등으로 왔습니다. 한 10분 뒤에 밥 준다 해가지고 한 10분 동안 앉아있다가 밥 먹을게요. 자, 아침 뷔페식인데 말이 뷔페식이지 그냥 과일이랑 빵 그리고 쌀국수, 죽 이렇게 있어요. 오믈렛은 지금 시켜놔가지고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고수를 좀 많이 넣어달라 했어요. 고수가 저는 입맛에 맞아가지고.
맛있다. 한 그릇 더 먹어야겠다. 모르다. 쌀국수를 두 그릇 먹었어요. 두 그릇. 여기 진짜 쌀국수 진짜 잘한다 여기. 일단 이제 밥을 먹고 좀 한두 시간 정도 이제 쉬다가 이제 저기 카야킹 하러 간다 하거든요. 네, 좀 룸에서 좀 쉬고 있다가 이렇게 카약 타러 가겠습니다. 이제 지금 로비로 내려왔고, 이거 보트 타고 저기 카약하는 데까지 가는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없네. 출발한다. 저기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다른 요트 사람들도 막 왔네. 아유. 어디 가라고 하는데 배 타고 들어가야 되나? 나 카약 타러 왔는데. 저를 주시고, 저기 뭐 동굴 같은 데로 이제 배 타고 들어가나 보네. 카약이랑.
Number 3. Kayak.
카약.
Kayak number 11, please.
11, 오케이. 카약은 저기 11번으로 가라 하네. 이게 카약 타는 게 현명한 선택이 아닌 것 같은데 노가다 할 것 같은데. 여기서 패드를 고르고, 아이고. 자, 여기서 이제 구명조끼를 골라서 가면 됩니다. 자, 이제 구명조끼를 찾는데 이게 다 젖어 있네요. 아유, 옷이 다 젖겠어 이거. 자, 일단 이제 여기서 카약을 탑니다. 자, 이제 제 차례가 됐습니다. 아직 물 가득 차 있는데 저것도. 나는 무지개네, 무지개. 오케이, 윙. 아, 내 거 아니네 저거. 이렇게 카약을 타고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저기 들어가는 동굴 있는데 저기로 가야 되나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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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다. 아이고, 아이고, 나 교통사고 날 뻔했네. 자, 한번 저기 동굴까지 가볼게요. 자, 여기 이 암석 봐. 와, 이거 진짜 크다. 아, 근데 이게 뒤에 보면은 저렇게 큰 배들도 있고 해가지고 이거 안 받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장관이다, 장관. 자, 동굴 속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뭐야? 동굴이 왜 이렇게 작아? 아, 뭐야?
동굴이 너무 작은데? 아, 보면은 동굴이 바로 앞에 빛 보이죠? 이거 되게 짧아요. 그래서 이게 동굴 안에 근데 시원하다. 그냥 이거 탈 걸 그랬네. <laughs> 아, 뭐하러 카약 탔지? 어우. 그냥 카약 타지 말고 이거 타세요. 이거 지금 옷도 젖고 별로 그렇게 카약 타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동굴을 나오니까 또 뭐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쌓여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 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둘러싸여 있네. 절벽으로. 이쁘다. 아우, 이제 허리가 아프고 팔이 아프고 다리가 아픈데. 나 이제 가고 싶은데. 네, 뭐 카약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 그냥 뭐 맛배기만 보고 이제 다시 저기 페리로 돌아갈래요. 지금 너무 힘드네. 이게 코스가 좀 크고 했었으면 좀 재밌게 탈래 했는데 그냥 자연만 이쁘고 여기 자체는 되게 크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볼 건 다 본 것 같아가지고 이제 페리로 좀 돌아가 볼게요. 저기 왜 모여가지고 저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지? 한번 가봐야겠다. 아, 뭐 여기 다 친구들인가 보네. 뭐 단체 관광여행 왔나봐. 얘네 뭐 다 같이 노네. Hi. 그럼 뭐하지 얘네? 왜 이렇게 뱅글뱅글 돌기만 해? 아, 이제 다시 동굴로 들어왔습니다. 엄청 짧은 동굴. 아, 바람이 되게 많이 부네. 이제 앞에서 불어가지고 이게 <laughs> 카약이 자꾸 돌아가네. <laughs> 네. 동굴 이제 다 나왔습니다. 아우, 힘들어. 이게 굳이 카약을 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보는 거는 똑같은데 카약을 타면 제 몸만 힘들어져 가지고 굳이 카약을 탈 필요성은 없어요. 그냥 저기 보트 타고 투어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 끝내고 가려고 했는데 여기 저기 원숭이 있다 해가지고 원숭이만 좀 구경 좀 해볼게요. 저쪽으로 가면은 원숭이 있다 하더라고요. 자, 쫄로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보이나? 저기 지금 원숭이들 우두두두두 뛰어다니고 있는데, 야, <laughs> 이게 진짜 자연의 원숭이네. 귀엽다. 귀엽게 생겼네. 어여여여여. 원숭이, 원숭이. 아, 되게 귀엽다.
원숭이 봤는데 왠지 그래도 그 야생 원숭이라 가지고 좀 공격성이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가까이는 못 갔는데 그래도 귀엽게 생긴 거를 잘 봤습니다. 이제 진짜 진짜 진짜로 페리로 돌아갈게요. 힘들긴 했어도 저기 그래도 절벽 눈으로 더 가까이 볼 수 있는 기회여가지고 되게 알찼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옷이 다 젖었어. 바지랑 저거 타실 분은 그냥 젖는 옷 챙겨서 입고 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지금 너무 찝찝하네 몸이. 이게 흠뻑 젖은 것도 아니고 그런다고 안 젖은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그래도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크루즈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아마 남은 일정이 브런치 먹고 뭐 이제 체크아웃 때까지 휴식하는 걸 거예요. 일단 그래가지고 이제 객실로 다시 가가지고 이게 바닷물 때문에 몸이 너무 찝찝해가지고 샤워 좀 하고 좀 쉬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밥 먹은 지 3시간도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브런치를 준다 해가지고 또 식당으로 오래요. 솔직히 먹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돈 낸 거라 가지고 돈 아까우니까 맛만 좀 보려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과일, 고추 있고, 와, 뭐 아침보다 브런치가 더 잘 나오는데? 그냥 아침 안 먹고 브런치 먹을 걸 그랬네. 여기도 아침에 먹었던 거 그대로 다 있네. 그냥 아침을 넘기고 브런치를 먹을 걸 그랬어요. 종류가 훨씬 더 다양해지고 먹을 게 훨씬 더 많아졌네. 일단 한번 퍼가지고, 뭐야 이거 컵케이크 이쁘게 생겼네. 일단 좀 몇 개 퍼가지고 먹겠습니다.
Vegetarian.
일단 뭐 대충 먹을 만한 게 이런 거밖에 없네.
With chicken or with duck. And because some guests they cannot real or sorry.
잘 먹어보겠습니다.
This one. Yeah. This one, this one, this one is the main flavor for that.
잡채인 줄 알았는데 잡채 아니야. 아우, 짜.
Ginger and with the corn, we will steam a long time, like 3 or 4 hours.
개짜네.
And then we take out that one and we make again for you. You can more like MSG, like yeah. Some kind of powder. Yeah. You can try and if
아우, 배 너무 부른데? 이제 브런치 다 먹었고 이제 체크아웃 시간이 다 와가지고 이제 숙소 들어가서 짐 싸고 체크아웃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짐은 그냥 문 앞에 놔둬 놓으면은 저기 페리에 다시 실어준다고 해가지고 그냥 짐만 싸고 이제 짐 내놓고 좀 뒹굴뒹굴 좀 하겠습니다. 아쉬우니까 여기 한 번만 더 찍고 가야겠다. 아, 경치가 그래도 죽이긴 죽인다. 아, 근데 저기 동굴을 못 가가지고 그게 제일 아쉬워요. 아, 그냥 참, 자지 말고 동굴 갔었어야 됐는데. 네. 동굴 못 간 게 진짜 아쉽다. 풍경 죽인다 죽여. 방금 이제 체크아웃 했고, 어제 먹었던 칵테일이랑 콜라 등등 맥주 그런 거 했는데 100만 동밖에 안 나왔어요. 한국 돈으로 5만 원 정도. 되게 여기 물가도 여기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크루즈 치고. 일단 이제 5층 가서 여기 항구 도착할 때까지 이제 대기를 해야 돼가지고 이제 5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제 저기 도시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이제 크루즈 여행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크루즈를 떠납니다. 되게 아쉬운 게 좀 있긴 한데 이 아쉬움이 항상 남는 게 여행이죠. 뭐. 그랜드 파이오니스 잘 지나갑니다. 자, 이제 항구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thank you. 자, 여기 다시 이제 그랜드 파이오니스 여기 기다리는 곳에서 좀 기다리면은 이제 다시 하노이 시내까지 리무진 차량을 드랍 해준다고 하네요. 이런 서비스 하나하나가 왜 6성급 크루즈 회사인지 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크루즈 여행은 여기서 끝났고 이제 하노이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